어, 문제는 좀 파악했어요. 어, 그때 두 집합 A, B가 밑에 있는 가나다를 만족하는데 어, 상수 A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죠. 맞죠? 괜찮아? 소리. 자, 집합 A의 모든 원소의 합이 뭐라고 했어요?
이십팔,
어, 그럼 다섯 개의 원소의 합이 이십팔이라는 얘기입니다. 괜찮아? 네, 이렇게. 음, 그 다음에, 어, A 합집합 B의 원소의 합은 또 얼마예요?
사십구,
어, 그러면, 음, A 합집합 B의 원소의 합이다. 이거를 요렇게 생각하면 안 돼. 그럼 B의 원소가 B의 원소의 합이 사십구 빼기 이십팔 해서 어, 이십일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교집합이 있기 때문에, 교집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알겠지? 자, 교집합 알려줬네. 자, 이렇게 알려줬네. A, B의 교집합 얼마라고 했습니까?
십하고
어, 자, 그 얘기가 무슨 말이냐? 어, 십하고 십삼이 있잖아. A에도 십이 있고 B에도 십이 있습니다. 괜찮아요? 그 다음에 어, A에도 십삼이 있고 B에도 십삼이 있어요. 괜찮아? 음, 이렇게 돼 있다. 오케이. 음, 문제를 풀어봅시다. 음, 보자. 일단 이렇게 하자. 어, A 차집합 B의 모든 원소의 합, 이거 구합시다. 여기 있는 부분. 일단 A의 원소의 합이 얼마예요? 전체가.
이십팔,
어, 거기서 얘랑 얘를 빼주면 이거 더하면 얼마입니까?
이십삼,
이십삼이죠. 그러면 어, 이십팔에서 이십삼 빼면 얼마예요? 어, 오가 된다. 즉 여기 있는 게 세 개가 있지, 맞지? 이 세 개의 합이 얼마나 얘기야?
오라는
그렇지, 오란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이거의 합이, 세 숫자의 합이 오란 얘기예요. 알겠어요? 네, 오케이. 일단 냅두고 오 이렇게 적어놓을게. 괜찮아? 그 다음에 어, 여기에 합이 일단 오 이렇게 적어놓을게. 괜찮아? 어, 그 다음에 어, A 합집합 B의 원소의 합이 얼마입니까?
사십구,
사십구죠. 맞죠? 그럼 사십구에서 어, 요만큼 이십팔 빼면 얼마예요?
이십,
어, 여기가 B의 모든 원소의 합, 어, B 차집합 A의 모든 원소의 합이 얼마입니까?
이십일,
어, 이십일 이렇게 됩니다. 이해됐어요? 음. 자, 그리고 생각을 해봐. 어, 어, 여기 A의 원소가 다섯 개지. B의 원소도 몇 개겠어? 어, 왜냐하면 X 하나당 B도 원소 하나가 딱 생성되는 거잖아요. 맞죠? 어, 여기도 세 개, 여기도 세 개, 뭐 이렇게 되겠네. 맞지? 그래서 이해됐어요? 네, 이렇게 될 거다. 음, 보자. 일단 어, 어떤 값인지 모르겠지만 음, B에서 B의 원소가 십이랑 십삼이 있다라는 얘기는 어, A의 원소 중에 아무거나 하나를 넣었는데 십이 나오고 아무거나 하나를 넣었는데 십삼이 나왔다라는 얘기잖아. 맞지? 어. 그리고 요렇게 됩니다. X, A의 원소 중에 십이 있죠. 맞죠? 예, 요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 X가 십이면 이분의 A 플러스 십도 B의 원소가 되지. 맞지? 또 이분의 A 플러스 십삼도 B의 원소가 되잖아. 맞지? 음, 이것도 B의 원소가 될 거야. 음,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음, 이분의 X 플러스 A가 또 B 십이 될 수도 있잖아요. 맞죠? 어떤 X 값인지 모르겠지만 괜찮아? 음, 그 다음에 이분의 X 플러스 A가 또 십삼이 될 수도 있죠. 맞죠? 이때 X 값 얼마입니까? X 플러스 A는 이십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X는 이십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지. 맞지? 이십 마이너스 A가 A의 원소일 거야. 괜찮아? 그 다음에 어, X 플러스 A가 이십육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X는 어, 이십육 마이너스 A. 자, 얘도 A의 원소가 될 거야. 얘는 B의 원소가 되고. 괜찮습니까? 오케이. 이렇게 됐고, 음, A 값을 구하라. 아하. 하나를 더 구해야 되는데.
음흠. 하나를 더 구해야 되는데 하나씩. 음, 요렇게 하면 되겠다. 오케이. 자, 이렇게 됐지, 맞지? 자, 형준아, 얘는 십이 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없어요.
음, 십이 될 수 없지, 맞지? 어, 그래서 일단 B의 요 원소들을 집어넣을 거야. 괜찮아? 이렇게 괜찮아요? 그 다음에 A의 원소들 중에 얘가 나왔잖아, 지금. 맞지? 그래서 얘도 집어넣을 거야. 이런 식으로. 괜찮아요? 그 다음에 B, A의 원소에 하나 더 남았잖아. 세 개 있어야 돼. B가 있다고 칠게요. B를 집어넣으세요. 그러면 이분의 B 플러스 A. 괜찮습니까? 얘도 B의 원소가 돼야 되잖아. 맞지? 예. 자, 그러면 어, 식 두 개 세우면 되겠네요. 요렇게 다 더한 게 얼마입니까? 그렇지. 이십 마이너스 A 더하기 이십육 마이너스 A 더하기 B가 오다. 요렇게 식 하나. 괜찮아? 그 다음에 이분의 A 플러스 십 플러스 이분의 A 플러스 십삼 플러스 이분의 A 플러스 B. 괜찮아요? 음. 자, 이게 얼마? 이십일. 이게 두 번째 식. 자, 이거 연방 푸세요. 네, 그래서 A, A를 구하세요. 알겠습니까? 네.